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이유, 아브라함이 복받은 이유는 무엇이냐? 마태복음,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데 이 구절도 암송을 하셔야 됩니다. 뭐 간단해요. 한 구절인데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다 같이 찾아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거죠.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사람들은 누구나 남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디 가면은 어, 어디 무슨 행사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딱 폼을 잡으면 맨 앞자리에 이렇게 어, 앉게 되고 뭐 사진을 찍어도 중앙에 앉고 뭐 이러기를 원하는데, 에, 우리가 믿음의 세계도 마찬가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이웃의 대접을 받기를 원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자, 이 말씀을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서 어, 이 아주 중요한 말씀을 직접 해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어, 내가 먼저 남을 대접하라. 이게 이제 이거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말씀과 동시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간관계의 그 원리예요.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행동 어, 윤리 강령, 어? 아주 중요한 건데, 우리가 이제 그 성경에 보면 그 아브라함이 나오는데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어, 어떻게 복을 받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어, 살펴봄으로써 성경에서 말하는 그 인간관계 원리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이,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이웃을 극진히 대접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둘이죠. 하나님과 이웃. 그러니까 성경은 크게 그 카탈로그를 그 영역을 두 개로 나누, 나누었어요. 항상 하나님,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대접하고 이웃을 대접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게 된다. 성경에 보면 이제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구약성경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제 전쟁에 나갑니다. 전쟁에 나가서 이제 승리하게 되는데, 음, 하나님이 도와서 이제 승리하게 되는데, 승리를 하게 되면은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전쟁에서 승리하면 이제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죠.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올 때 이 하나님의 제사장 그 살렘왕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리는 그, 어, 이야기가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나와요. 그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리고 그의 축복을 받았다. 그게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십일조, 십일조에 있다는 거죠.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어, 십일조, 자신이 취득한 그 경제적인 이익이라든가 그 재물, 재물에 대해서 일정한 부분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죠. 자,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두 번째 이유는, 어, 어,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했다. 이게 이제 청, 창세기, 구약성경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로 오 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로 오 절. 이게 이제 신약성경에도 또 이, 이것을 이제 설명하는 그런 구절이 나와요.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로 이 절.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로 이 절. 그러니까 히브리서가 구약인지 신약인지 아직까지 예, 잘 친숙하게 들리지 않으신 분들은 좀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꾸 듣다가 보면은 이제 구분도 되고, 또 이제 어느 날 기회가 됐을 때 이제 구약 성경 전체를 한번 쭉 이렇게 보시고, 그 제목을 그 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자꾸 읽으, 읽으시면서 외울 필요는 없고, 신약 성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성경의 그 이름마다 그 성경책마다 그, 그 약자가 있어요. 창세기는 창이라고 그러고 히브리서는 시, 시라고 그러는데, 이게 좀 어려울까 봐 이제 요즘에 이제 교회들 주보를 보면 이렇게 자세하게 써놨습니다. 창세기라고 하고 히브리서 이렇게 해서 장절 이렇게 써놓은 거를 제가 봤는데, 고대 중동 시대 때, 아브라함 당시에 이 고대 중동 시대 때는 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그 습관이 있었어요. 나그네가 지나가면은 그 나그네를 집으로 초대해서 잘 대접해주고 잠자리까지 제공해주는 게 그때 당시에 관습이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예전에 에, 우리나라도 보면은 이제 그 조선시대 때 같은 데도 보면 이제 큰 집들의 그 지나가던 그 과객들이 에, 머무는 그런 공간이 있고 그랬던 것이 기억이 나는데, 이 고대 중동 시대 당시에 나그네를 잘 대접해주는 그런 관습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이 그 관습대로 나그네를 대접했다가 부지불식간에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두 번째 이유인데, 에, 성경에 보면 아주 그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냥 대접했다 하는 게 아니라 창세기 십팔 장 육 절로 팔 절에 보면, 창세기 십팔 장 육 절로 팔 절, 신약성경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 여기를 찾아보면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는지가 구체적인 게 다 나와. 아브라함이 나그네를 정성껏 대접했는데 그 정성껏 대접한 그, 그 메뉴라고 그럴까? 그런 게 다 나옵니다. 떡도 만들고 떡을 만들고 송아지를 잡아서 버터와 우유를 대접하고 아주 손이 많이 가고 힘든 일이었는데 최선을 다해서 정성껏 대접했다는 거죠. 아, 자기랑 아무런 그 연관도 없고 아는 사람이 아닌데 지나가다 우연히 들어왔던, 들어온 사람을 위해서 이제 빵을 만들고 먹을 걸 만들고 송아지를 잡았다. 송아지라는 게 이제 제일 연한 부분이고 맛있으니까 송아지를 잡는데, 이제 지금도 송아지 한 마리면 얼마인가요? 송아지가 비싼데, 어, 고대 시대 때 송아지를 잡는다는 게 쉽지 않죠. 자기 친척도 아니고. <laughs> 그래서 송아지를 잡고 또 그걸 가지고 버터와 우유를 대접했다고 그랬는데, 요새 말로 하면 이제 손님 대접하다가 집안 막 완전히 그냥 모든 거 다 어, 쓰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데, 아무튼 아브라함은 손이 많이 가고 힘든 일이었지만 어, 힘을 다해서 정성껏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어, 나그네를 대접한 것에 불과했지만 결국에서는 하나님께서 어, 그것을 아주 어, 좋게 보신 거죠. 나브라, 아, 나그네를 대접한 것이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한 것이 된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축복을 받게 된다. 이게 이제 창세기 십팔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나와요. 창세기 십팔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복을 받은 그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어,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자, 아브라함이 에, 복을 받은 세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 아브라함은 그가 가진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자 바로 순종해서 바로바로 드렸다는 거죠. 이게 이제 아브라함 이야기 나오면은 이제 믿음의 조상, 그리고 이제 이삭 얘기가 빠지질 않는데, 이삭을 제물로 바친 그런 사건입니다. 이게 이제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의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도, 절대적으로 순종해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제 일관적인 그 스토리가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기뻐하시고 불순종, 불순종하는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성경제 구약 성경 사무엘상인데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거 아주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그 핵심 사상 중에 하나가 여기 보면 나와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 이 말씀이 이제 여기에 나오는 그 말씀인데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 이제 암송하셔야 돼. 이 말씀을 이제 암송하시고 묵상하게 되면 참 여기서 은혜, 은혜를 많이 받게 되는데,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순종을 기뻐하시고 이 불순종하는 것은 이제 우상에게 절하는 것이다, 절하는 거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아브라함이 이제 에, 이삭을 이제 제물로 드렸는데 이렇게 자기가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드린 그 아브라함을 보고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 크게 번성하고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만민이 구원을 얻는 그런 뭐 복의 복을 주게 되, 되는 그 사건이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에 보면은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자꾸 찾아서 밑줄을 그어놓으시고 어, 메모도 남기시고 그러면 아주 재밌어요. 성경이. 어차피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 성경이 이제 삼구 이십칠, 구약이 삼십구 권, 신약이 이십칠 권인데 그 구구단 외울 때 삼구 이십칠 그러잖아요. 그 외우기가 쉬워요. 삼구 이십칠 그래서 육십육 권인데 이 육십육 권을 자기의 그 인간적인 어, 결단이나 결심에 의해서 이걸 다 못 읽어요. 어떤 사람이든지 쉽게 읽을 수가 없어요. 요즘에 뭐 속독이라고 그래서 뭐 세미나 같은 거 가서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그것도 이제 수박 겉핥기 같이 이렇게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물론 이제, 어, 시간을 계-, 시간을 계획해서 쭉 읽어 나가는 건 좋습니다. 그런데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메시지를 듣거나 자기가 이제 그 들었던 성경 구절을 자꾸 찾, 찾아보는 거죠. 찾아서 밑줄을 그어놔야 돼. 그 색깔이 여러 개잖아. 까만 거로만 하지 마시고 빨주노초 파남 뭐 아주 많아요. 그, 그 문구류 같은 데 가면은 그 볼펜, 뭐 볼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 종류의 펜들이 많은데 여러 가지를 샀다가 형광펜도 있고, 저도 이렇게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쭉 이렇게 중심되는 내용들, 어, 핵심되는 제가 이렇게 넘겨보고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한눈에 쫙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게 메시지가 들어오고, 아, 이거 몇 월 며칠 날 어떤 메시지, 어디서 들은 어떤 메시지인데 여기서 뭘 느끼고 뭘 깨달았다. 이렇게 써놓으면은 그때 느꼈던 그 기억이 한순간에 살아나면서, 어, 시간이 단축되기도 하고, 에, 내가 이제 좀 더 하나님의 말씀, 어, 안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고 하나님께 좀 더 다, 아, 나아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좋은 아이디어를 한번 활용하셔서, 어, 성경과 친숙해서 진정으로 오늘 메시지와 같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여러분들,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는, 어, 집안에 손님이 오면은 그 손님 대접을 잘하고 했는데 요즘에는 손님을 대접을 하기보다는 요즘엔 큰일 나죠. 지나가다가 남의 집 벨을 누르거나 뭐 아파트 같은 데는 뭐 들어갈 수도 없고 어, 큰일 나는데, 그러니까 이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런 어떤 가치관이라든가 삶의 모습이 참 바뀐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회 가운데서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아니면 어떤 모임이나 클럽 활동이나 동호회 모임이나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게 됐을 때 그 사람들에 대한 그 극진한 대접, 관심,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 주는 그런 마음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의 손길을 내미시고 우리에게 복을 준다. 이 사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깨닫고 어, 아브라함의 헌신과 아브라함의 충성된 마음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아브라함이 복받는 이유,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참 소중한 믿음을 갖고 계신 에, 믿음의 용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에, 격려와 칭찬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짝짝짝짝. <laughs> 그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어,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한 복을 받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